야, 너 왜 이렇게 더러워? 왜 이렇게 더러워? 어? 왜 이렇게 더러워? 아이고, <laughs> 왜 이렇게 더럽냐? 어디 갔다 왔길래 이렇게 더러워? 어? 더러운 거 봐! 솜덩이! <laughs> 아이고, 이거 봐, 그냥. 어이, 물에 빠졌냐, 너? 물에 빠졌다 왔어? <laughs> 너 이름 뭐냐? 어? 이름이 뭐냐? 그 많이 컸네? 한 2주 만에 왔나? 많이 컸어, 너. 요즘은 똥스키 안 타냐? 이름이 뭐야, 너는? <laughs> 야, 너 이름 뭐야? 어? 이름이 뭐야? 그새 많이 컸네. 얼굴이 좀 바뀐 것 같다, 너. 어? 얼굴이 좀 바뀐 것 같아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꼬질꼬질꼬질. 꼬질꼬질. 야, 꼬질꼬질. 너 이름 꼬질이라고 할까? 꼬질아. <laughs> 나 네 주인 아닌데 이렇게 잘 따라오냐? 쫄랑쫄랑. 쫄랑쫄랑. 야, 야. <laughs> 얼굴이 많이 바뀌었네. 저번하고 또 틀려졌네. 금방 큰다. 왜 발가락을 이렇게 뭐, 어? 발가락에 뭐 있어? 발가락에 뭐 있어?
<laughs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차차차차차차. 꼬질이, 꼬질이. <laughs> 주둥이가 조금 더 길어졌네. 금방 크네 진짜. 밥은 잘 먹어. 아이고, 그냥 털에 꾸정물 묻은 거 봐. 어? 꾸정물 묻은 거 봐. 간식 같은 것도 없어서 못 주네. 꼬질이, 너 덕구랑 살을래? 어? 저기 덕구 삼촌이 잘 놀아줄 것 같은데? 쏘 삼촌도 있는데? 나나? 엄마가 발발이 이런 강아지인가 봐. 우리 시골 이렇게 강아지들이 귀여워. 응? 야, 꼬질이. 이구, 구정물 봐, 구정물. 구정물 봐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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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<laughs> 아야, 아야. <laughs> What? What? 아이고, 꼬질꼬질 그냥. 꾸정물 봐. 꾸정물 봐. 어? 꼬질꼬질. 꼬질꼬질. 목욕 좀 하고 그래야지. 응? 목욕 시켜달라고 해야겠다. 니네 주인 삼촌한테. 어? 목욕 좀 시켜주세요 해야겠다. 어? 아야, 너무 세게 물은 거 아니냐? <laughs> 아야, 아야. <laughs> 어우, 귀여워. 꼬질꼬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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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꼬질꼬질. <laughs> 경계심이라고는 일도 없네, 일도 없어. 어? 잘 모르는 사람들 보고 막 그러면은, 어? 짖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하고 그래야지. 좋다고 하더냐, 애교만 부리면서. 꼬질아. 근데 너는 다 커도 진짜 작을 것 같다. 너네 엄마도 이쁠 것 같은데? 어? 아이고, 털에 그냥 막 흙이 그냥, 어? 흙이.
꼬질꼬질. 뒤로 나와 있어, 나와 있어. 위험하니까. 저 가까이 가지 마, 그냥. 어, 위험하니까. 에이? 꼬질이. 알아듣는 거냐, 꼬질이? 네 이름 알아듣는 거야? 어? 꼬질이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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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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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아야, 아야. <laughs> 야, 나 이제 가야 되는데. 형아, 이제 가야 되는데. 형아, 이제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? 어? 형아, 이제 가야 되는데. 어? 다음에 또 보러 올게. 어? 다음에 또 보러 올게. 어? 다음에 또 보러 올게. 잘 있어. 빠이빠이. 알았지? 빠이빠이. 빠이빠이. <laughs>